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세 개 동이에요. 여기 한 개 동, 뒤에 한 개 동, 그리고 여기 옆에 한 개 동에서 총 세 개 동인데 세 개 동 중에 이제 분양이 거의 다 끝났고요. 조금 아쉽지만 여기 보시면은 일 층에 두 개 동, 아, 두 개 호수만 남아 있습니다. 잔여는 일 층에 두 개 호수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일 층 애들 자녀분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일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 층에 테라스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좀 저렴해요. 그래서 좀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 애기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현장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일렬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도 예, 주차 공간이 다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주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개 동이니까요. 편하게 주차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잔여 두 세대 어떤 집인지 제가 한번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이 막바지입니다. 단 두 세대 남았습니다. 근데 두 세대 남은 게 조금 아쉽지만 일 층으로 두 세대입니다. 일 호, 이 호 라인, 예, 일 호, 이 호 라인으로 일 층으로 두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다 분양이 끝나갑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보시게 되면 네 칸입니다. 예, 세 칸이 아닌 네 칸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이쪽, 네, 우산꽂이는 이쪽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네 칸 준비돼 있고요. 어, 나가실 때, 어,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전신 거울 준비돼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매립 선반이 가운데가 들어가고요. 위, 아래 네 칸으로 준비가 됩니다. 여기도 한번 열어봐 드리면은 안쪽으로 다 깊숙하게, 예, 수납하실 수 있게끔, 어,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네 칸씩 준비가 돼 있다. 어, 이렇게 편하게 여기는 매립 선반 가운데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신발장은 양옆으로 네 칸, 신발장이 양옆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도 전실 작지 않습니다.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입니다. 빗살무늬라고 하죠. 헤링본 스타일 빗살무늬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고벽돌, 이 복도 쪽은 고벽돌을 시공을 했어요.
고벽돌의 장점은, 어, 습도 조절에 조금 탁월한 능력이 있다. 하지만 단점은 이 가루가 살짝씩 떨어져요. 예, 청소를 <laughs> 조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시면은 넓은 거실, 거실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일단은 서향입니다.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서향이고요. 일 층이다 보니까 예, 조금 아쉬운 거는 앞쪽에 차량 주차 공간들이 보여요. 그쵸? 예, 차량들이. 그래서 조금 이렇게 이쁘게 안 보이게끔, 어, 막을 쳐놨습니다. 사람들 지나다니는 거 좀 안 보이게끔. 자, 대신에, 예, 뭐, 뻥 뚫려 있어요. 앉아서 소파 자리에서 뻥 보시면은 뻥 뚫린 view를 보실 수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일 층인데 테라스가 없습니다. 일 층인데 테라스가 없기 때문에 가격 면적으로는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쪽이 이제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소파 자리는 wainscoting으로, 예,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네요. 뭐 사, 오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거실폭 사이즈가 어, 오 미터가 넘습니다. 예, 오 미터 넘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 미터 이십이죠. 굉장히 넓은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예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좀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다. 그래서 의자는 좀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되고요. 어, 이 싱크볼이 대면형이거든요. 차라리 뒤쪽으로 뺐으면 어땠나. 왜냐면은 식사를 하시면서 싱크볼이 바로 옆에 좀 걸리적거리긴 하죠. 자, 안쪽에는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됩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뒤쪽으로는 환기창 준비돼 있어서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돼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싱크볼 대면형입니다. 편하게, 예, 설거지를 하시고 티비를 보실 수 있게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돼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요쪽 이제 상부장이 이쪽은 없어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요. 그리고, 어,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냉장고는 분양가 미포함 진열 상품입니다. 예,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냉장고를 예전엔 가격을 포함해서 비싸게 팔았는데 요즘에는 가격 내려놓고 전자제품이 빠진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제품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식기세척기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식기세척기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수납 공간으로 하셔도 되, 됩니다. 그러니까 식기세척기가 안 들어갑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주방이 깔끔하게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가장 큰 장점은 다용도실이 넓다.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자, 이쪽에 이제, 예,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이, 어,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방만한 사이즈의 다용도실이 준비가 됩니다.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하시고요. 편하게, 어, 활용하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 정말 넓습니다. 예, 거의 뭐 방만한 사이즈로 다용도실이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다용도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안방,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됩니다. 안쪽에 안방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고요. 자, 안방은 그냥 통으로 준비가 돼 있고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왜냐? 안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자, 화장대 공간, 그리고 네, 화장대 이렇게 의자는 갖고 오셔야 돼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됩니다. 드레스룸 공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예, 삥 둘러쌌기 때문에 환기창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에 화장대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안방은 네, 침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은 편안하게 침대만 놓으세요. 어, 안방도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을 쳤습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자, 안방 사이즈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삼천팔백 사이즈입니다. 네, 삼천이백에 삼천팔백 사이즈로 그냥 무난하게 안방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침대만 놓으세요. 안쪽에 다 있습니다. 화장대, 드레스룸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부부욕실에서도, 어, 샤워기가 별도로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샤워기 별도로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두 개. 근데 안쪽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다행히 샤워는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좀 수납장이 없네요. 예, 여기 수건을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은 준비되어 있는데 수납장 하나 만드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선반하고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하나만 짧, 조그맣게 하나 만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요렇게, 예, 부부 욕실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중간방 작은 방이 네, 거실 복도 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왼쪽에, 예, 여기 에어컨 당연히 들어갑니다. 방마다. 근데 두 번째 방은 그냥 통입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들어가지는 않고요. 그냥 통으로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근데 붙박이는 별도로 시공을 하셔도 그래도 뭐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 사용하시고 침대 책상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입니다. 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한쪽 벽면 붙박이 하시고 티비, 아, 책상하고 침대에 놓으시면 될 사이즈로 두 번째 방 이천구백에 이천구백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어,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갑니다. 에어컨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방 사이즈는 큰 차이는 없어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기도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세 번째 방도 이천칠백, 아, 조금 작아지네요. 이천칠백에 삼천백 사이즈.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세 번째 방 거의 비슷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녀분들 한쪽 벽면 붙박이 하시고 침대 책상 놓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이 복도 끝쪽으로, 예, 입구 들어오셔서 복도 끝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는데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코너 선반, 여기 샤워기 선반이 있긴 한데, 예, 코너 선반을 하나 더 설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예, 파티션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선반은 여기 조그맣게, 그리고, 어, 수납장은 아래쪽으로, 세면대는 카운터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 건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어, 일 층인데 테라스가 없다. 어린 자녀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일 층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 또한 특가로 마지막 이제 자녀 세대에 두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셔서 조금 저렴하게 넓은 집, 거실 오 미터 넘어요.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